안녕하세요, 남대리월드입니다. 오늘은 이태리 필맙 탑승식 습식청소차 MMG 모델 이제 역 브러쉬 커버, 우측 브러쉬 커버가 이제 현장 나갔다가 작업자 부주의로 이쪽 깨졌어요. 깨져갖고 이렇게 뭐 고정하는 것도 깨졌고 커버를 교환을 하고 있습니다. 이태리 필맙, 이제 필맙 MMG 장비 제품 뭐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면, 본 장비는 청소폭은 30인치, 15인치 브러쉬 2개가 들어갑니다. 30인치고 세액은 110, 폐수는 120리터입니다. 본 장비의 장점은 앉았을 때 주행 안정감이 가장 좋은 것 같아요. 제가 여러 장비들이 있는데 이런 여러 장비들 보다가 이 장비가 앉았을 때 주행이 가장 뭐 거의 뭐 포르쉐 같은 그런 핸들이잖아요. 핸들도 보면은 핸들도 엄청 좋고 타보시면은 그 기능적으로도 괜찮아요. 그리고 운전하기가 작업자 피로도가 가장 적어요. 그리고 흡입도 여기 스키즈가 뒤에랑 딱 붙어 있어 갖고 흡입도 잘 되고요. 후륜구동이라 일반 램프 뭐 세액이나 폐수 놓고 등판 가능하시고요. 후륜구동들은 대부분 등판 가능하시다고 보시면 돼요. 하루 작업량은 보통 1000평 정도 보시면 돼요. 배터리는 한 240A 이제 납배터리가 들어가고, 사용 시간은 한 2시간 반, 3시간, 2시간 반, 3시간 그 사이 나올 거예요. 2시간 반, 3시간 정도 나오고 작업은 1000평. 여기에 리튬 인산철로 바꾸시면은 뭐 하루 종일 사용할 수도 있고요. 어쨌든 부속이 뭐 필맙 장비 뭐 장점은 또 이거가 있네요. 부속값이 싸다. 역카바 이거 다른 장비 역카바가 있는데, 역카바 이제 이 커버 사출만 있고 이 고무는 뭐 파손된 게 아니기 때문에 사출만 갈았어요. 사출만 갈는데 뭐 생각보다 싸요. 부속 사서 셀프로 수리하면 되고, 그 일반 평지에서는 안 되고 여기 이제 너트가 밑에까지 내려가야 돼요. 이게 다 내려가야 돼 갖고 저는 그 리프트 차량 타공된데 이 사이로 이제 빼는 거예요. 이 밑으로 빼야 돼요. 뺐다가 다시 밑으로 이제 이렇게 쪼아서 이게 다 밑에까지 내려가야 되니까 이렇게 해서 다시 이제 올려주고 있어요. 이렇게 해서 뭐 하고 있고요.
이렇게 해서 역커버는 하고, 여기 이제 요거 철, 요쪽이 이제 자석이니까 덮개를 이제 덮었을 때 요쪽이 자석이니까 이거를 사람들이 안 들린다고 뭐 힘껏 당겼는지 일로 당겼는지 해서 이쪽이 많이 파손이 돼요. 그러면 요거를 이런 타공된 바닥으로 이렇게 밑으로 볼트가 밑에까지 빠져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작업을 해주고 있습니다. 브러쉬 뺄 때는 이제 위에 여기 고정을 눌러준 상태에서 브러쉬를 빼주면 브러쉬가 빠지고요. 남대리월드는 이런 탑승식 청소차를 판매, 뭐 임대, 뭐 수리, 뭐 이런 것들 하고 있습니다. 현장 작업도 해드리고요. 요거는 어저께 홍성 쪽에서 이제 주차장 청소하고 이제 들어오면서 오늘 시간 남아서 요걸 이제 작업하고 있습니다. 현장 작업도 해드리니까요. 일당으로요. 전화 주시면 됩니다. 장기 임대 이런 것들, 장기 임대 뭐 1년 단위 아니면 한 달 단위, 뭐 2년 단위, 3년 단위, 5년 단위 임대도 가능하시고요. 임대는 조건에 따라서 이제 뭐 소모품 무상으로 공급해 드릴 수도 있고, 금액을 저렴하게 하시려면 순수 장비값만 이렇게 하셔도 되고요. 네, 감사합니다. 남대리월드 010-7648-2498.